Darkest days, the summer's calling.
이천이십 년 오월 오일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일 점 삼칠 버전이 정식 release 되었습니다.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와 크게 달라진 점은 없지만 어떤 모습들이 바뀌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프랑스 도시 네 곳이 새롭게 리뉴얼 되었습니다. 새롭게 바뀐 지역은 메스, 랭스, 스트라스부르, 디종 이상 네 곳입니다. 멀리서 본 도시는 어떻게 바뀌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와 동일한 F모드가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트래픽 사운드와 기차, 건널목 사운드, 트럭 경적음과 에어혼, 터널 안 reverb 효과, 도플러 효과 등 앞으로 유로트럭에서도 새로운 소리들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볼륨 설정도 다음과 같이 다양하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새로운 개인 트레일러인 푸드탱크 페인트가 추가되었습니다. 푸드탱크 트레일러는 싱글 그리고 일반 페인트와 크롬 페인트가 가능하고요. 샤시는 투 엑슬과 쓰리 엑슬이 가능합니다. 액세서리는 전방에 크롬과 페인트, 측면에 호스, 표시 등의 일반형과 고급형, 샤시 전면에 다양한 부가 부품들을 달 수 있고요. 뒷면에는 A, D 또는 에이디 후방 배너를 붙일 수 있고요. 뒷범퍼는 일반형과 일반형 에코, 고급형 엘이디 세 종류가 있습니다. 후면 흙받이도 일반형과 고급형 두 가지가 있습니다. 아울러 유로트럭에도 새로운 차고 장면과 도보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와 마찬가지로 도보 기능과 더 넓어진 차고 장면을 통해 더 세세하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유로트럭에서도 이제 창문을 내릴 수 있습니다.
속도에 따른 비례적 과속 벌금제가 적용되었습니다. 앞으로 일정 속도를 초과할 경우 그에 비례하여 벌금이 부과됩니다. 과적검문소 검사가 강화되었습니다. 불법 트레일러나 트럭 손상 정도에 따라 벌금이 부과됩니다. 실제 스카니아의 네이밍 방식이 변경되었기 때문에 유로트럭 일 점 삼칠에서도 이를 반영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투 일 점 삼칠 업데이트 내용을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